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네게 행하였도다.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20장입니다. 이제 장면이 바뀌죠. 롯은 그렇게 떠났고 소돔 고모라는 멸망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아브라함은 꽤 오랫동안 살았을 헤브론에서 거처를 옮깁니다. 1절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새로운 곳으로 가는 거예요. 나이가 지금 꽤 많습니다. 99세. 이제 곧 이삭을 낳을 그때거든요. 그 나이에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한다라는 건 참 쉬운 것은 아닌데 아브라함은 굉장히 참 모험 정신이 강하고 도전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흥미로운 이야기가 소개가 돼요. 2절을 보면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자, 새로운 곳에 갔는데 그 지역에 거주하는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서 사라를 데려갔어요. 그냥 데려간 게 아니라 자기 후처를 삼으려고 데려갔다는 뜻입니다. 이게 창세기 12장에도 비슷한 장면이 나오거든요. 궁금한 것, 첫 번째, 왜 아브라함은 이런 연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을까? 두 번째, 지금 사라의 나이가 적지 않은데 왜 이 왕이 지금 아브라함이 99세고 사라가 거의 90세 할머니거든요. 후처를 삼기 위해서 데려갔다. 그 당시에 오래 살았고 사라의 미모가 아무리 빼어났다고 하지만 이런 장면들이 사실 잘 이해가 되지는 않죠. 근데 이것은 사실 그 당시에 아브라함이 갖고 있었던 어떤 족장으로서, 그냥 족장이 아닙니다. 굉장히 힘있고 재력이 있는 그런 족장이에요. 여기서의 그랄 왕 아비멜렉, 말은 왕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오늘날 같은 그런 엄청난 규모의 조직이 갖춰져 있는 국가 형태가 아니죠. 아브라함도 어떻게 보면 왕이라는 말을 붙이기 나름이지만 거의 어떻게 보면 동급이나 비슷비슷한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정략적인 그런 의미에서 결혼관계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아마 사라를 자기 후처로 데리고 갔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모습에서 영향력이 있었죠. 14장에도 보면 318명을 데리고 그 연합 전투에서 조카 롯을 빼어오지 않습니까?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상황 속에서 아마 전략적인 그런 이유 때문에 데리고 갔던 것 같아요. 어쨌든 아브라함은 굉장히 참 부끄러운 모습을 또 한번 보이게 됩니다. 근데 3절에 보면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에게 그 왕이 하나님을 경외하거나 알았던 것은 아닐 테지만 어쨌든 하나님은 그에게 현몽하셔서 꿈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꿈으로도 이렇게 할 수도 있으시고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사건을 통해서 어떤 특별한 기다리게 하신 어떤 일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속삭이시기도 하고 메가폰으로 큰 소리로 말씀도 하시죠. 여기에 대해서 아비멜렉은 굉장히 좀 부당하고 억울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뒤에 보면 아브라함이 사실 이렇게 친척벌이죠. 그 당시에는 이렇게 오누이 관계는 아니지만 아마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신분을 그렇게 좀 하자고 이제 와이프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고 아마 사라도 그렇게 대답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 왕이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했다. 이 온전하다는 건 순수하다는 뜻이고 깨끗하다는 건 순결하다는 뜻이에요. 나는 정말 깨끗한 마음으로 그냥 선한 의도에서 그렇게 했을 뿐입니다. 나는 억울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결혼하지 않은 그 여인을 왕이 그냥 후처로 후궁으로 들여가는 것은 합법적이었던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것을 정당화할 수 있는 논리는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전후 맥락을 보면 이 왕은 이제 좀 억울하고 부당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하나님도 그것을 알고 계셔요. 알고 계셔요. 그래, 나도 네가 그런 마음에서 그랬다는 것을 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이 여인과 가까이 하지면 안 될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막은 것이다. 그리고 너를 찾아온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7절에서 하십니다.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자, 아브라함을 지칭하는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죠. 대표적인 게 믿음의 조상 아닙니까? 또 복의 통로, 복의 근원이라는 말도 있고 하나님의 벗이라는 표현도 있고요. 근데 여기는 본문에 보면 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선지자다. 그리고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왜냐하면 그는 선지자이기 때문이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강조하셨을까요?
그는 그냥 단순한 능력 있는 족장이 아니고 이건 종교적인 영적인 측면에서 뭔가 사명을 받은 자고 축복을 받은 사람이야 라고 아브라함의 위상을 높여줍니다. 이것은 그 아비멜렉에게도 아브라함을 함부로 볼 수 없게끔 만드는 역할도 있었지만 아브라함을 향하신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메시지예요. 너는 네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라. 너는 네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너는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뒤에 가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죠. 여러분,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신 것은 아브라함과 그 가족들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을 통한 사명이 있으셨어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창세기 18장 19절에 나오는데요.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하나님 왜 아브라함을 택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는 그를 통해서 그 자식과 그 모든 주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 합니다. 의와 공도라는 것은 피조물인 인간이 마땅히 지켜야 될 창조주 하나님의 모든 질서와 법을 말합니다. 즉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이 펼쳐지고 알려지고 소개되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모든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이 의와 공도가, 하나님의 법도가 펼쳐지는 것. 이게 선교적인 어떤 missional, 하나님의 선교적인 사명과 그 뜻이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는 것, 그리고 아브라함 스스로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뭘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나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구나, 단순히 내가 좀 곤란한 상황 피하려고 목숨을 부지하려고 아내에게 대충 거짓말해서 좀 어떻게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구체적인 뜻이 있으셨어요. 자, 결과적으로는 이 상황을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야기를 했고 자초지종을 설명을 하고, 그렇게 해서 또 구차하게 또 아브라함이 거기에 대해서 또 해명을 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근데 아비멜렉은 굉장히 매너가 좋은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이 굉장히 참 부끄러운 모습으로 나오고요. 야, 아브라함의 나이가 이 정도인데도 아직도 믿음이 연약하구나, 아직도 좀 부족한 부분이 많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대신에 이 아비멜렉 왕은 굉장히 매너가 있고 그리고 마음이 아주 후합니다. 그래서 선물도 주고요. 종과 노예들, 노비들도 이제 선물처럼 이렇게 허락해 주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그 상황 속에서 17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치료하사, 치료하사, 히브리어 라파라는 단어죠. 여호와 라파. 이 라파라는 단어가 여호와 하나님과 같이 쓰이면 온전한 치료를 말합니다. 완벽한 치료를 말하죠. 그 가정과 그 가족에 속해 있었던 모든 연약한 분들, 질병들, 출산들, 그 모든 것을 다시 낫게 하셨다. 생명을 다시 잉태케 하셨다. 하나님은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는, 태의 문을 닫기도 하시고 열게도 하시는, 하나님은 그 질병을 낫게도 하시고 병들게도 하시는 그런 하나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마치 급브레이크를 밟으시면서 그 상황 속에 확 들어오셔서 막으시는 하나의 어떤 장면인데, 그 이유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바로 그 다음 장에 이제 사라가 이삭을 낳습니다. 이삭을 낳아요. 약속의 자녀를 이제 잉태하고 낳아야 됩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아비멜렉과 만약에 동침을 했다, 아비멜렉과 같이 밤을 지냈다, 그렇게 해서 그 이삭을 낳은 그 부분이 뭔가 모호해졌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이것은 보다 더 아브라함 한 가정의 어떤 그런 모습보다 하나님 구원 사역의 엄청난 계획 속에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막으셔야만 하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한 세 가지 정도 같이 살펴보죠. 첫 번째, 하나님은 생사화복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태의 문을 여시면 생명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손을 얹어 치유해 주시면 어떤 질병도 고쳐주시고 낫게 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인간의 연약함, 실수도 합력하여서 선으로 바꾸어 주시더라. 아브라함의 연약한 모습이 나오잖아요. 또 아비멜렉의 무지함이 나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급정거를 마치 하시는 것처럼 급하게 들어오셔서 막으셔서 이삭의 출생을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을 결국에는 성취해 가시더라라는 거예요. 세 번째, 아브라함은 선지자다. 사실 선지자라는 어떤 특별한 그런 역할이나 모습들은 보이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결국에 그 아비멜렉에게 기도했죠. 그리고 그 가정의 어려움들을 해결해 줬죠. 아브라함이 자신의 역할들을 깨닫게 됩니다. 아, 내가 어떤 존재구나. 내가 어떤 사명을 갖고 살아가야 되는구나. 어떤 정체성을 가진 존재구나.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나의 영적 정체성을 분명히 깨닫고 계십니까?
내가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질문들 마음속에 한번 떠올려 보시고 아브라함과 같은 정말 영적인 정체성과 사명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날마다 이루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의 미숙함과 또 아비멜렉 왕의 무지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생명 탄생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생명의 주권자이신 줄 믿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나의 영적인 신분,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나를 이 땅에 보내시고 내가 머물게 하신 그 삶의 목적을 다시 한번 깨달으며 하나님, 주님의 놀라운 구원과 생명 창출의 역사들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오늘 하루도 삶의 모든 현장 현장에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